이것은 지퍼를 교체하는 건데, 이거 자크를 다시 바꾸는 건데, 우라도 없는 거지만은 그래도 일하기 쉽게 시침을 해놨어요. 여기다가 이 흰색 실이 미싱으로 시침을 해놓은 건데, 왜 시침을 해놨는가 하면은, 지퍼를 뜯고 나면은 이제 이게 밑에 이 받침 달려있는 밑가시가 뚝 떨어지죠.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원래 박혔던 자리에 그대로 요거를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 이걸 안 하게 하고 또 서로 밀리지 않게 하고 하려면은 이 시침을 해 놓고 난 뒤에 지퍼를 뜯어 갖고 뜯고 난 뒤에 바로 지퍼를 여기다가 끼워서 그냥 박으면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잘 박혀요. 그래서 항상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겉에 요게 박혔던 자리, 요 자리 그대로 박아야 되는데 지퍼를 여기서 달면은 이 뒤에를 볼 수가 없죠. 여기를. 그렇다고 여기서 달면은 지퍼를 볼 수가 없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시침을 이렇게 해 놓고 지퍼를 뜯고 그 다음에 다시 집어넣고서 박으면은 그 자리에 그대로 박혀요. 그런데 여기에서 뜯기 전에 항상 요쪽에 여기 끝지점과 여기 끝지점 양쪽 끝에 요런 거를 수선은 항상 미리 뜯기 전에 표시해 놓을 게 있으면은 표시를 잘 해 놓는 거가 그게 좋은 거예요. 그래야 일하기도 편하고. 자, 요렇게 해서 여기도 딱 맞춰서 이렇게 해놓고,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될 수 있으면 가운데쯤에서 여기다가 하나 표시를 해 놓으면은 좋죠. 이렇게 중심을 이렇게. 그러면은 지퍼를 이쪽에 달고 이쪽에 달고 할 때 서로 왔다 갔다 안 하고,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항상 뭐든지 다 배워 놓으면은 다 써먹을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런 것도 하나의 요령이고 지혜롭게 좀 더 쉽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잘 보고 배워서 참고해 갖고 그렇게 해서 하시면 훨씬 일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. 자, 이제 표시를 할 것도 다 했고 시침도 다 해놨고 그랬으니까 이제는 뜯으면 돼요. 이제는 이거를 뜯기 시작해서 다 뜯어 가지고, 자, 이렇게 전부 다 뜯으면 돼요. 이제 일단은 지퍼를 다 뜯고, 자, 이제 그 지퍼를 다 뜯었거든요. 뜯고 나서 이 안에를 한번 보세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이거를 만약에 시침을 안 해놨다면은 그냥 덜러덩 떨어진 거를 이것까지 밑까지가 통째로 다 떨어지면은 일하기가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겠죠. 그죠? 근데 이런 식으로 미리 시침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해놓고 지퍼만 여기다가 딱 끼워서 달아주면 되는 거죠. 이제 이렇게 지퍼만 딱 껴서 이런 식으로 미싱만 한번 박아주면 끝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특히나 처음 수선을 배우는 분들은 이렇게 요런 방법, 요런 것들을 지혜롭게 가볍게 일처리를 할 수 있는 요런 거를 많이 배워두세요. 그렇게 하면은 미싱만 쭉 박으면 되죠. 이제 이렇게 가다가 끼고, 이런 식으로다가, 예. 자, 이제 미싱을 박을 준비가 됐으니까, 자, 지퍼를 이제 미싱 박으면 돼요. 이제 미싱 박는 과정이, 미싱 작업하는 과정이 지금 영상을 안 찍고 그냥 박았네, 모르고. 근데 미싱을 박을 때는 항상 요 대가리 있는 쪽 여기서부터 박으면 돼요. 여기서부터 박으면 되고, 여기다가 쭉 껴가지고 그냥 이렇게 쭉 박고 나서 시침을 뜯은 거예요, 지금. 이제 그랬더니 깨끗하게 잘 됐어요. 근데 이쪽에 박고 나서 반대쪽 박을 때는 지퍼를 이제 채워 있는 상태에 지퍼를 이렇게 해서 딱 채워진 상태에서 이렇게 채워가지고 여기 가운데 여기를 지퍼를 갖다가 여기를 표시를 해요. 지퍼를 표시를 요거 표시에 따라서 여기 지퍼에다가 표시를 먼저 해요. 그러고 나서 그런 다음에 이제 이쪽에 지퍼를 반대쪽에 달 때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지퍼에 여기 그 표시했던 쪽이 표시했던 거 있죠. 여기 요거 여기 요거를 요 몸판에 표시한 거와 딱 먼저 여기를 맞춰서 놓고 가운데 여기를 도매를 살짝 여기를 찝어놔요. 미싱으로 한 세 바늘 정도. 그러면 요게 일단 여기에 부착이 돼 가지고 딱 여기에 자리를 잡았거든. 그런 다음에 쫙 편안하게 놓고 밑에부터 미싱을 쭉 박아 나오고 그 다음에 쭉 박으면은 이게 서로 밀리거나 뭐가 잘 안 맞거나 그러는 게 없어요. 반대편 쪽하고도 뭐 다 해놓고 안 맞고 그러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안전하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안전하게 여기를 미리 살짝 고정을 시켜놔. 이거를 한 여기를 갖다가 딱 이렇게 해서 몸판 지퍼 실옷이 한 거를 일치하게 딱 맞춰 놓고 고정을 딱 시켜 놓고 도매를 그런 다음에 쫙 이렇게 놓고서 여기서부터 미싱을 박아 나오면은 그러면은 아주 간단하게 딱 맞아요. 이게 뭐 틀어지고 그럴 것도 없어. 예, 그렇게 해서 해 놓으면은 양쪽에 지퍼가 깔끔하게 잘 달려요. 지금 미싱 박는 과정을 찍었는 줄 알았더니 안 찍혔네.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딱 잘 맞게 돼 있어요. 깨끗하게 잘 달렸어요. 지퍼가. 예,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겠어요. 예.